고통 중에 거룩해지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부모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사랑하는 자녀가 늘 잘되기만을 바라며 주고 또 주고 하지요. 왜 그토록 자식을 사랑할까요? 그것은 자식을 쏙 빼 닮았기 때문입니다. 외모도 비슷하고 성격도 비슷하고 심지어 유전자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일치합니다. 그래서 종래에는 재산까지 물려주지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찬양곡처럼 당신은, 여러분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범하면 가슴 아파하시며 괴로워하십니다. 다 같이 우리 성경 육십육 권의 핵심 구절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지 심판하기 위해서 보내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지 않으면 우리를 징계하십니다. 여기서 징계는 교육, 훈육, 훈련과 같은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순전히 사랑에 기인한 것이죠. 주께서 우리를 채찍으로 때리시는 것은 우리가 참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식이 잘되기를 바라는 그 부모의 심정과 같이 자기 백성들을 지극히 사랑하셔서 고난을 통해 자신의 뜻을, 뜻에 순종하게 하시고 목표에 도달하도록 훈련을 시키십니다. 다시 말해 올바른 길, 바른 길로 가도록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시련을 우리가 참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지로서 당연히 자녀에게 해야 할 일을 하고 계십니다.
아버지로서 자식을 단련시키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만일 저와 여러분이 잘못을 저질렀다면 자녀가 부모에게 꾸지람을 듣듯이 하나님의 질책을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의 자녀도 가족도 아니라는 것이죠. 비록 우리를 낳아준 아버지가 우리를 꾸짖고 야단치는 일이 있다 해도 우리는 그를 따르고 존경합니다. 참되게 사는 것을 가르치고자 하는 하나님의 시련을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당연하지요. 우리를 낳아준 아버지는 품 안의 자식이라고 하지요. 우리의 앞날을 위해 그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지극히 짧은 기간 동안만 우리를 가르치고 야단치고 하죠. 그러나 우리가 그걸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그분의 거룩함을 나누어 주시려고 언제나 우리를 바르게 견책하시는 분이십니다. 무슨 벌이든 벌을 받을 때 벌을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없죠. 벌을 받을 때는 마음이 슬프고 힘듭니다. 팔 절을 보시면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우리에게 징계를 하는 이유는 뭐냐? 성장하도록. 달리는 말에 채찍질을 가하는 것은 경주에서 더 잘 달리도록, 이기도록 하기 위함이죠. 믿음의 여정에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승리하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채찍질 하십니다. 그러나 채찍질을 받을 때는 우리가 슬프지만 나중에는 그 채찍질 때문에 자기의 믿음이 성장했고 자신의 인격이 성장했다는 것을 알게 되지요. 징계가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다. 주의 징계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친아들이라는 것이죠. 징계는 꾸지람과 채찍을 말하는데, 꾸지람이라는 것은 잘못했을 때 부모가 말로써 때리는 책망이죠. 주의 채찍은 잘못했을 때 때리는 아픔이 동반되는 것입니다. 꾸중을 듣고 채찍을 맞을 때 당연히 눈물 흘리고 아파하고 괴롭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된 행위에 대해 구약의 율법으로 너 이거 잘못했지? 그러니까 너에게 마땅히 이 벌이 임할 거야. 너에게 암을 주고 질병을 주고 이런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신약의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오, 너 실수했구나. 그래, 말씀을 봐라. 말씀으로 우리를 훈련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성장시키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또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도 똑같이 십육 절 십칠 절인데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자막으로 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공감하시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합니다. 잠시 하나님의 뜻대로 징계가 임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의 방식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서 주의 징계를 받는 중에도 원망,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을 붙잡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천국이 아니죠. 천국 가는데 필요한 교육과 훈련을 받는 고된 고난의 장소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여러 가지 연단을 통해 인내를 배우게 되죠. 징계는 아무나 다 받는 것이 아닙니다. 사생자에게는 주의 징계가 없다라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생자라는 것은 정상적인 결혼에 의하지 않고 낳은 아들로, 여기서는 사생자라고 하면 불법아, 즉 불신앙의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생자들의 과오와 실수, 죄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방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하나님 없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 살지만 잘 나가고 있죠. 형통하게 보이죠. 그러나 마지막 타당마당에서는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밖에 버리듯이 최후의 심판 멸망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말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만이지 끝이지 무슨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느냐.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뭘 몰라도 한참 모르는 것이죠. 우주 만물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에 따라 아주 질서 있게 조화롭게 돌아갑니다. 다스려지고 있죠. 그러나 인간만은 불법을 행해도 돌이킬 기회를 주시기 위해 하나님은 오래오래 끝까지 참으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사후에 지옥에서 심판하십니다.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받고 천국 갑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 아들된 성도들의 과오와 실수에 대하여는, 죄악에 대하여는 징계함으로써 죄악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혹 죄악에 빠졌을 경우에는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징계하십니다. 주의 백성이 주의 징계를 받을 때 세상에서 묻은 죄악의 때를 씻고 성결하게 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지요. 그리고 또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그로 말미암아 연단을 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우리 아리스토텔레스의 격언, 격언 중에 양약은 입에 쓰지만 몸에는 이롭다 라고 했습니다. 훈련의 뿌리는 쓰나 그 열매는 달다는 것이죠. 주의 징계의 결과는 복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주의 징계를 통하여 세상에서 떠나 하나님 앞으로 점점점 나아가게 되지요. 주의 징계는 결국 그리스도인의 소망이요 행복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 착한 사람이 집 주변에 모이던 야생 오리들이 비쩍 마른 것을 보고 매일 나가서 먹이를 주고 아주 친절한 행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야생 오리들이 여기저기 먹이를 구하러 다니느라 고생하고 비쩍 마른 채 살아가는 동안 그 집에 모여든 오리들은 살이 통실통실 오르고 아주 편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십수년이 지나고 그 사람이 이사를 가고 떠나게 되자 문제가 발생되었습니다. 그 야생 오리들은 먹이를 구하는 법을 그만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모두 굶어 죽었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양육하는 부모의 마음이 이와 똑같습니다. 아이들이 조르고 사정하고 재미있어 한다고 해서 혹은 아이들이 속상해 한다는 이유로 게임과 티비에 빠져 숙제마저 하지 않는 것과 또 이기적인 행동을 부모가 그냥 용납하고 허용하고 넘어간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아이들은 올바른 원칙을 배우지 못하게 되고 자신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커가게 됩니다. 그 아이의 삶을 통째로 잘못 실패의 삶으로 이끄는 지름길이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선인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악이라는 것이죠. 사랑에 대해서도 오늘날 광범위한 오해가 존재합니다. 그중 하나는 사랑은 상대를 아프게 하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상대가 원하는 것을 모두 다 허용하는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앞에서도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사랑이 아니라 무책임하거나 심지어 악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상대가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유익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사탕을 원해도 밥을 주어야 하고 게임을 원해도 숙제부터 마치도록 해야 하고 또 밤늦게까지 안 자려고 해도 시간이 되면 잠을 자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아이들의 잘못된 행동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꾸지람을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들어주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슨 잘못을 해도 괜찮다고 하고 용납하는 것, 이게 사랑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교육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며 의로 교육하는 것처럼 성도들을 바르게 교훈하고 하는 길은 징계를 해서라도 바로잡는 것, 이게 사랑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아멘. 힘이 빠진 팔다리를 세워라. 즉 용기를 내어 다시 일어서라는 것입니다. 돈이 없고 내가 몸이 아프고 오해를 받고 사람들에게 갈등을 겪고 있을 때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버리고 내 삶의 사명과 목적과 의미를 다시금 깨닫고 일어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내 삶을 새롭게 고치는 것입니다. 이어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삼 절은 또 말합니다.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고난은 인내하고 용기를 내어 통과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그것을 통해 내 삶을 고칠 때에 가장 큰 유익을 얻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그리스도를 닮은 거룩한 존재로 날마다 빚어가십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고쳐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과 사고방식, 생활태도, 습관은 물론이고 자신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또 자신의 일하는 습관, 예배하는 습관, 이런 모든 것들을 완전히 뜯어 고쳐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이야, 아무런 문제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성화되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신을 잘못 알고 있는 것이죠. 고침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고난을 그 기회로 삼는 이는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유익을 누리게 됩니다. 성도는 고난을 통하여 거룩해집니다. 우리 교차로 광고란에 보면 사람을 찾는 구인 광고가 나옵니다. 회사나 직장에서 꼭 필요한 사람을 찾고 있죠. 필요한 사람이 있어야 할 꼭 그 자리에 있는 단체나 조직은 발전하지요. 그래서 사람에게는 세 부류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잘 알죠? 첫째는 필요 없는 사람. 오히려 그 사람이 있는 것이 불편하고 해가 되는 사람이죠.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두고 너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이웃에게도 하나님에게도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사람을 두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둘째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사람이죠. 어디에 소속은 되어 있는데 적극성이 없고 열정도 떨어지고 그저 현상 유지나 하려는 게으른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단체나 조직에도 가보면 꼭 단원들 중에 그저 이름만 올려놓고 참석만 할 뿐 활동에는 소극적인 소홀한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셋째는 없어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디에 가든지 환영받고 서로 데려가려고 아주 인기가 짱입니다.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걱정이나 가정이나 직장, 이웃에서 쓰임받는 존재가 된다는 것 참 복된 일이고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이다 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비참한 일이겠습니까? 우리는 참 주인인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되고 필요한 도구가 되었다는 사실을 영광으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이 과거의 결과가 현재이죠. 우리가 직장에 들어갈 때 누구에게 알릴 때 이력이라는 것을 말하게 되는데, 이력이 바로 신발 뒤꿈치를 말하는 거죠. 발이 걸어간 그 족적의 자리가 이력입니다. 과거의 결과가 오늘날의 현재의 내 삶이라는 것입니다. 현재의 원인이 미래로 연결됩니다. 미래라는 것은 아직 오지 않은 내일부터 영원까지를 말하죠. 그러니 현재는 과거의 결과로 온 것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형편은 내가 바꿀 수 없습니다. 현재 형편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미래는 우리가 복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를 원인으로 다가오는 것이 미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믿음으로 내가 확고하게 서면 되는 것이죠. 결단하고 말씀에 복종하는 자세를 가지면 성령님이 나를 도우시고 징계도 끝나게 하시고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미래는 더욱 밝게 다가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성숙된 믿음으로 세워져야 하겠다, 이 마음다짐을 새롭게 한다면 내일부터는 더욱더 밝은 미래가 우리에게 다가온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고난을 통하여 거룩해집니다. 나에게 왜, 왜 이런 고난이 왔나 원망 불평할 것이 아니죠.
따라서 하나님의 징계는 상속권자로서 자격을 갖추게 하고 실제로 하나님의 경영에 동참하도록 하기 위하여 훈육하시는 사랑의 징표입니다. 타 종교인들은 말하기를 모든 종교는 결국 다 같은 것이 아니냐. 산을 올라가는데 이쪽 코스 저쪽 코스 등 정상에만 올라가면 되지. 왜 기독교인들은 배타적이고 독선적인가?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이야기하느냐? 우리를 비난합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 그리스도교는 이 기독교, 그리스도교 외에 다른 길을 통해서는 구원의 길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다른 종교들은 인간이 스스로 노력해서 고행을 하고 금식을 하고 열심 특심을 다하여 자기의 신을 기쁘게 하려고 합니다. 그 신을 찾고 구원을 얻으려는 노력에 불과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분이셔서 인간이 찾을 수 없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고 친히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징계를 받을 때 아, 빨리 넘겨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왜 내가 이런 징계를 받을까? 아, 내가 아버지께 사랑을 받고 있구나 라고 감사합시다. 그렇게 그 고난을 통하여 거룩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